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자, 비록 이제 더위가 시작됐습니다. 네, 오늘 뭐 일기예보 보니까 어, 엄청 덥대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네, 거기에다가 이제 코로나까지 더 기승을 부리니까 더 더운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가급적이면 외출은 삼가시고, 네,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밖에 나갔다 오니까요 상당히 더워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노래하니까 너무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예. 또 오늘 또 나오신 분들이 다 누님을 즐겁게 해주니까, 예, 뭐 누님 싫어하는 사람 하나도 없대 오늘 보니까.
어우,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남자들은 싫어하는데 여자들이 좋아해요.
<laughs> 네, 네. 근데 오시는 분마다 다 전원주 선생님만 뭐 좋아하고 한강은 뭐 쳐다보지도 않네.
<laughs>
<laughs> 네.
네.
자, 이번에 모실 분 어떤 분이신가요?
네. 아름다운 분입니다. 수원에서 달려왔습니다. 예쁘고 노래도 잘하는 분입니다. 남편께서 노래하는 것을 적극 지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지난달 IWS 방송 전국가요제의 월말 결선을 통과해 연말 결선에 오른 대단한 가수 박주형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유, 키도 늘씬하고 인물도 훤칠하고, 예.
앉아, 앉아. 오늘 많이 기다렸죠?
네, 마이크 드시고요.
네.
나왔으니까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하시고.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선을 다하는 가수, 사랑받는 가수로 활동할 수 있게 여러분의 애정어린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늘 초대해 주신 전원주 선생님, 그리고 한강 선생님과 IWS 방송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오, 어우, 인사도 아주 깍듯이 다 했어요.
<laughs> 할 말은 다 하네.
네.
<laughs> 마이크 들고 계셔. 예.
네.
어, 인사만 하면 마이크 필요 없나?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예, 이렇게, 예, 저 수원서 왔습니다.
어디서 왔어요? 아, 노래하고 싶어서 달려왔어요?
네. 예.
네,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어,
예.
분위기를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고 그래서
최고예요.
요즘 노래 열심히 연습하고 계시죠?
왔습니다.
아, 제가 바쁘다 보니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어, 아유, 연말,
앞으로, 앞으로 많이 연습하겠습니다.
예, 연말 결선이 바로 바로 코앞으로 다가오는데, 어, 연습 많이 하셔야 돼.
네. 네.
뭐 잘하실 것 같아.
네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제가 네.
<laughs> 네. 자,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노래 부르시는 분은 노래부터 먼저 한 곡 하셔야.
한번 들어보고 또 얘기하죠.
네.
예.
네.
웃는 것 보니까 뭐 남자들 많이 그냥 유혹하게 생겼어.
네.
아주 키, 키가 쭉 뻗었어.
<laughs> 농담이고요. 자, 저 마이크 바꿔서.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첫 곡은 네, 아버지의 강입니다. 네.
오,
아버지의 강은 참 깊고 또 넓고 어, 그러지.
어떤 강의가 우리 들어보죠.
<laughs> 예. 자, 그러면 박주형 씨의 첫 곡입니다. 아버지의 강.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아, 저녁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슭에 물새 울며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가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키우시면 아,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 저 강 건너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울며 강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
네, 강문영 씨의 아버지의 강이었습니다. 네.
아니 노래 아주 맛을 내요.
어, 네.
어, 잘해요. 몸도 받쳐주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같이 짧지 않아서 좋잖아.
<laughs> 네.
어, 가수는 좀 이렇게 이뻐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어, 뭐 노래 연습 안 해도 잘하네. 무르익었어.
아, 그러세요?
어,
아.
예. 뭐 지금까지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음악 평론가의 말씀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laughs> 예.
어, 아니 제가 들을 줄은 아는데 노래 맛을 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노래를 그냥 어, 소리만 지르는 것보다
음, 지금 맛을 너무 많이 넣나 봐요. <laughs> 네.
음.
이렇게 굴려서 맛을 내요.
조미료를 조금 빼도 되겠어.
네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요. 하여튼 아버지의 강이란 노래들이 요즘 가수들이 많이
아,
어, 좋다.
애창하더라고요. 예.
나 이거 저 지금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 가슴이 짠해.
예.
어, 아버지의 은혜를
음.
네.
생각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남자들이 되게 아버지를 많이 그 찾는데 또 여자들이 또 이 노래 부르니까 또 맛이 또 다르네.
그러니까.
그죠?
네.
예.
어, 잘 들었습니다.
정말 잘 들었어.
네. 두 번째 준비한 곡이 김용림의 훨훨훨인데. 어,
오, 그건 좀 많이
사연 있는 노래만 좋아합니다.
어, 그래요.
제가 제 개인적으로 김용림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김용림 씨가 아주
어.
내용이 너무 좋아요.
아니 어떻게 부르나 이제 그것도 기대해보겠어 내가.
가사말이. 글쎄 말씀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네.
아까하고는 또 다른 맛.
김용림의 훨훨훨을 오늘은 또 박주영 버전으로 네, 준비했군요. 네. 네. 오늘 의상이 또 블랙으로 딱 그냥 한 벌 쭉 뽑아 입었으니까.
저 자신 있는 사람이 블랙이 보여.
그래요?
네.
오, 앞으로도 제가 자신 있는 감으로서 블랙을 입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박주영 씨의 두 번째 곡 김용림의 훨훨훨입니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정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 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잔고운 나를 보고 이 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아, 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